오늘은 제가 제 채널 소개 영상을 찍겠습니다. 제 채널 소개 영상을 찍을 거니까 댓글도 달아주시고 그리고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짝퉁 레고를 가지고 있는 게 많은데 아직 개봉을 안 한 게 많아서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. 우선 개봉한 것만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 영상을 따로 찍지 않아서 보여드리지 못하고, 이건 레레에서 나온 닌자고 제이 리부티드. 다시피 프린팅은 뭐 그닥 좋다는 생각도 안 들고요. 원래 이쪽으로 살짝 튀어나가면 안 되는데 살짝 튀어나가고, 그리고 여기 이 파란 색깔 이건 금색으로 되어 있어야 되는데 안 되고, 이건 제가 아이언맨 그걸 끼운 겁니다. 데쿨 건데 이 아이언맨 머리하고 하고 이건 데쿨 닌자고 짝퉁 2015년 짝퉁이고요. 아직 카이하고 니아도 하고 몇 개도 있는데 아직 개봉을 안 하고 있습니다. 내일 지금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. 자, 이건 SY에서 나온 아이언맨 마크 42. 이 안에는 토니 아저씨가 있습니다. 있고요. 이건 그냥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이것도 몸통만 레고 정품 몸통, 이거 배트맨 가면, 그리고 얼굴은 레고 정품이고 팔, 손, 이, 어깨, 견장, 다리 이거는 다 제가 짝퉁에서 끼운 겁니다. 이게 바로 이 팔 두 개의 손하고 이게 레고